오늘 저녁으로는 간단하게 간장 두부조림 만들었습니다. 버섯에서 그 양념 돼지갈비 맛 나가지고 엄청 맛있어요. 사실 오늘 밥 먹기 너무 귀찮았는데 이 두부를 제가 두 모나 사놔가지고 날짜가 빨리 지나기 전에 하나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.
이게 어마어마하다고 그래요.
전체 누적 건수로는 이천 건이 넘는 것 같고요.
이천 건이요?
예, 예, 누적 건수. 그리고 현재 이제 항상 진행하는 건들이 있잖아요.
저는 다시 누워서 삼십 분 정도 잤습니다. 이제 출근 준비하려고요. 오늘은 잠들기 전에 공부가주에 토닉워터 타서 한 잔 마시고 자려고요. 되게 몸도 마음도 힘든 한 주? 자꾸 쉬고 싶다는 생각만 들고 뭔가 심리적인 압박이 계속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다 처리를 하고 있는데 뭔가 계속 끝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이사라도 가고 나면은 그래도 좀 나아질 것 같은데 이사하기 전까지는 아마 제 멘탈이 자꾸 <laughs> 부셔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강조할 부분은 글씨를 조금.
그리고 연기 그거 이제 용기 보증금을 들어와요. 들어온다.
이 자리에 냉장고 크기만한 큰 카페장이 있었는데 요거는 아주 저렴하게 잘 넘겼습니다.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<laughs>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인덕션 위에가 이렇게 <laughs> 짐이 잔뜩 놓여 있어서 캠핑용 버너에다가 그냥 라면 끓여서 먹으려고요.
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성숙하다면 사실 궁합을 볼 필요는 없는 거고 성격적인 부분에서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떤 선택을 하실 때 좀 안 좋은 상황이라면 인생을 바꿀 만한 어떤 큰 결정을 하는 것은 조금 뒤로 미루라는 말씀을 드리거든요. 내가 운
제가 진짜 잠깐만 눈 붙였다가 일어나려고 삼십 분 알람을 맞춰놨거든요. 근데 진짜 한 십 분 사이에 어, 또 무서운 꿈을 꿔가지고 깼습니다. 요새 너무 잠도 깊게 못 자고 꿈을 너무 많이 꿔요. 빨리 모든 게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
주유소 이거 주유소는 제이로
이거 공용이죠.
그
이거는.
태풍 모드 한번 눌러주세요.
기름 파티. 인덕션은 지금 아주 제대로 침범을 당해서 어제랑 똑같이 이 캠핑용 버너 꺼내서 고기를 구웠습니다. 기름이 많이 튈 건 알았는데 이 전지 깔아놓으니까 기름이 진짜 사방팔방이 튀네요. 일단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맥주도 한 캔 마시겠습니다. 오늘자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극복하고 살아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맛있겠다. 맛있겠다.